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2월 25일 목요일 화수목 영상은 짧고 분명히 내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거부합니다. 자, 이노테라피입니다. 어제 2% 내렸는데 얘는 3%가 올랐네요. 와, 이노테라피. 이야, 아이존 어제 4% 내렸는데 오늘 0.50. 이야, 아이즈비전 뭐하니? 아, 중외제약 마이너스 2.60. 안녕. 저 인사했어요. 안녕. 잘가. 큰일 났네. 플러스 1.94. 잠깐만요. 목이 메네요. <coughs> 이걸로 안 되겠는데? <coughs> 목이 너무 메는데요? 오늘 애들한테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제가 집사람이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집사람이 먹으라고 녹즙 준 거를 아직도 안 먹고 있어요. 이 정도 여유 가지면서 방송해도 상관없죠. 네. 바쁘신 분들은 이렇게 빨리 돌리기. 그래서 자기 그 종목만 보세요, 항상. 네. 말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이놈은 말을 멈출 줄 몰라. <laughs> 자, 이제 준비됐습니다. 출발할까요? 이노테라피. 이야, 이노테라피 꽤 선방하고 있죠. 네. 저는 조금 얘가 비중이 제일 높은 애였었어요. 그냥 느낌적으로 121선을 일단 믿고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뭐 모든 이평선이 121선을 믿었으니까 어느 정도는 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네, 겁이 없었죠. 겁이 없은 거예요. 네. 가끔 자기가 그린 그림이 맞을 때가 있잖아요. 저 항상 맞는 거 아니에요. 박살난 것도 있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조금 있으면 나올 거예요. 박살난 거. 자, 보시면 아, 이거 체결 오늘 107이네요. 와, 이게 오늘 몇 프로까지 오셨? 도치인데요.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와, 21%예요. 와, 나는 뭐 했니 오늘? <laughs> 제가 오늘 뭐 만드느라고 <laughs> 너무 바빠가지고 와, 어마어마했다 오늘 진짜. 그걸 다시 뺐어? 거래량 엄청 많이 나왔는데? 와, 이거 누구 도망간 건가? 도망가면 안 되는데 이 위치에서 나 큰일 났는데? 어쭈 외국인 씨 배신 때렸고. 어라, 개미천국이네? <laughs> 아니, 저 뭐 한번 먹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불안은 없는데 열받잖아요. 아, 오늘 너무 좋았네요. 그래도 심상치 않은 거래량인데 저게 지금 탈출하는 거래량, 탈출한 건가? 너무 많이 빠졌는데 파랑선이 아까? 매집인가? 그럴 리가. 얘 아직 익으려면 멀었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12월, 1월, 그냥 1월, 2월. 그거 3달 안 되는데? 2달 좀 넘는데? 아직 2개월, 2개월 더 있는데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체결 이때 사서요. 네, 한 1450원, 14,500원쯤에 샀다가 17,200원대 50%를 날렸어요. 먹었어요. 비중이 제가 얘가 1위였거든요. 빅4가 있었었는데 그 중에 1위였었는데 그리고 또 샀거든요, 어제. 어쭈 기회 또 자? 왜냐면 느낌이 얘 이거 맞고 올라가 이거였거든요. 야, 오늘 그 그림 나올 뻔했는데 이 정도만 올렸어도. 아, 대응을 못했네 오늘은. 역시 저의 불찰입니다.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이야. 다시 비중 높아졌는데 큰일 났네요. <laughs> 내일 올라가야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면 조금 성공한 케이스가 될 텐데. 야, 도치가 5일선 하락하고 있는 도치고, 이렇게 보면 이만큼 자르고 이만큼 잘라버리면 같은 크기짜리 거의 무덤처럼 생긴 도치랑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여기서 잠깐만 밑에서 많이 빠져. 근데 위에서 많이 빠졌잖아 아까. 그래, 위에서 많이 빠졌다고. 거래량 없었어. 거래량 없었어요. 여기서 다 터졌는데 얘 빠져나갔는데. 야, 마우스가 잘 안 움직여. 마우스 정신 차려. 방송해야 돼. 아씨, 내일 분봉인데요. 분봉도 읽기가 가능해요. 여기서 맞고 올라가든 여기서 맞고 올라가든 여기서 맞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주면 살 것 같은데, 아직 완벽한 정배열은 아니지만, 네? 뭐 21선, 120선 여기 있으니까. 아무튼 내일 이거 맞고 올라가면 조금 재미를 더 보겠고요. 그러면 색깔이 좀 파란색으로 변하겠죠? 오늘 그런 쇼를 보여줬는데, 네. 근데 오늘도 외국인이 나갔고, 어이쿠야, 오늘 대응 안 한 게 조금 한스럽네요. 내일 맞고 올라가면 되죠 뭐. 내일은 이노테라피 째려보겠습니다. 아이비즈, 아이즈. 자, 아이즈 드디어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여기에 맞고 올라간다에 쇼부를 한번 걸었는데, 아니면 여기 맞고 가면 뭐 또 하면 또 사면 또 매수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정배열이 좋아요. 어우, 최근 외국인 좋아. 제가 항상 말하지만 저는 이거를 빨간색으로 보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저한테는 이건 빨간색이에요. 네, 저한테는. 그러면 해석하기가 편해져 버려요. 자, 박스 한번 만들어 봅시다. 박스를 어디서 만들어 볼까요? 박스를 만들어 볼까요? 어디서 층을 만들까? 잠깐만요. 박스는 여러분이 그리기 나름인데요. 네. 전 내 맘대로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네, 제 촉이 나는 그림은 이 그림이네요. 잠깐만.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21선을 맞고 올라갔을 때는 2층 천장으로 다시 가준다면, 아, 박스 너무 크게 그렸구나. No, no, no. 이게 좋겠네. 1번 저점 올리면서 올라가고 그 그림 나오고 층 바뀌고, 일단 곧 클래프톤에 대한 어떤 이슈와 함께 상승을 한다면 아이즈비전 봅시다. 아이즈비전. 아, 아이즈비전 아니고 뭐야. 잠깐만요. 어딨지? 여기 있나? 이노테라피. 오케이. 전 그렇게 보는데 아이즈비전이구나. 아이즈비전. 주봉? 아씨. 야, 힘들게 빨간 거 3개 만들어 놓고 진짜. 야, 어제가 진짜 대역죄인이다 진짜. 홍콩 씨. 내가 홍콩 가나봐라 씨. 오케이. 월봉 기가 막히네. 찾았어요. 월봉 기가 막히네. 정확한 위치 좀 찾아볼까요? 어디니? 아, 21선 밑에 있어? 아, 21선 밑에 있어? 괜찮아. 하나, 둘, 셋. 3월달. 3월달에 좀만 더 잘해주면 오케이. 아이즈비전은 월봉 믿고 가야 되겠다. 그럼 장투인데? 장투하지 뭐, 씨. 자, 아이즈비전. 이거 어디서 샀지? 아이즈비전도요. 저번에 여기서 매수해가지고요. 이거 한 7% 먹고, 네. 이거는 지금 제가 중중으로 간 건데요. 약한, 아니 뭐 중간 정도의 투자금을 넣었는데 지금 한 번, 두 번 샀거든요. 네. 어제 산 이유는 야, 당연히 이거 맞고 올라가겠지 이 생각에 타이밍도 왔다 해서 산 거거든요. 네. 그 타이밍 오면 좋겠네요. 네. 아이즈비전, 중외제약.
중외제약은 제가 그린 그림에서 이탈했습니다. 아직 라인을 뭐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는데요. 여기도 있고 26,000원도 있고 28,500원도 있고 있어요. 네. 근데 제가 그어놓은 선 있죠? 임의의 선. 그게 저의 베스트였거든요. 네. 근데 그 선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뭐 이렇게 올라가면 이런 그림을 여기서 그렸는데 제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는 다 팔았어요. 어제 다 팔았어요. 어제 그냥 딱 그거 보자마자 안해씨 저는 나갔고요. 네. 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점에서는 제 용기가 안 나네요. 제가 그린 그림과 아니면 나간 건데, 그러면 갖고 계신 분들에서 또 해야 될 거 아니야. 어라? 야, 여기 선 그은 것도 빠져나갔는데 이거 뭐 이평선 오라고 근 그림 아니고 캔들 오는 지점 그려놓은 거예요. 근데 다 뚫었죠? 월봉. 야, 월봉 하나 살았네요. 29,000원. 30,000원. 30,000원, 30,000원 그림 하나 있네요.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림. 이러면 여러분 무조건 두 달은 지켜봐야 돼요. 장투됩니다. 네, 월봉 읽기 들어가면 월봉 주봉 읽기 되면 무조건 장투예요. 스윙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봉 안 봐요. 월봉 안 봐요. 어우, 왜 이렇게 속이 안 좋지? 중외제약, 아, 일단은 오늘 반전은 좋았어요. 맞죠? 반전은 좋았으니까 아직 제가 이런 거 괜찮다고 했잖아요. 제 방송 좀 보신 분들은 이거 이렇게 다음날 바로 이렇게 회복하는 거는 없다 생각해도 될 정도로 무관하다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하다고. 네, 그런 게 있거든요. 네, 제가 만든 거예요. <laughs> 어떻게든 돈 따보려고, <laughs> 어떻게든 나를 안심시켜 보려고 제가 그런 쪽을 많이 했는데, 에이, 차트 뭐 1, 2년 봤을까요, 제가요? 아시잖아요. 네. 아직은 몰라요. 근데 저의 그 물릴까봐 저는 물리는 거 되게 <laughs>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아웃했고요. BH 봐봐요. BH도 아웃했잖아요. BH 제가 그냥 성급하게 이거 맞고 올라가겠지가 아니서 그럼 이거 맞고 올라가겠지 해서 두 번의 이 실패가 그냥 매도로 했잖아요. 근데 얼마 안 잃었겠죠. 네. 빨리 <laughs> 팔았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왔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자기 그림 나가버리면 떠나야죠. 제 마지막 그림이 여기였었는데 여기. 이게 제 마지막 그림이었거든요. 아래 이평선도 없는 애를. 뭐 어디를 잡아요? 여기를 잡아요? <laughs> 여기 얼마야? 더 내려가야 돼? 아우, 씁쓸하잖아요. BH는 제가 방송하는 이유는요, 타이밍 잡기 위해서입니다. 열받잖아요. 이렇게 좋은 종목이 이렇게 내려가? 그럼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이렇게 힘들게 몇 개월 동안 지금 박스권 만들어서 8, 9, 10, 11, 12, 1, 5개월 동안 만들어 놓고 썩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익어야죠. 익어야지 왜 썩냐고. 그것도 마지막에 익을 것처럼 이평선 만들어 놓고 이지랄 했던 건 얘는 진짜 여러분 나쁜 놈들이야. 이거 외국인이 제일 나쁜 놈이에요. 죄송해요. 기관이 더 나쁜 놈이네요. 아무튼 BH 한번 보겠습니다. 매수 타임 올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짜야죠. 얼마에 얼마큼 사나. 네, 섣부르지 하시진 않겠습니다. BH. 아, 오늘 방송 좀 기네요. 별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너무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갖고 계신 분들 힘내시고요. 저는 도망갔다 이 두 종목은. 근데 이 두 종목은 더 투자를 했다. 뭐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돈 많이 벌고 여러분도 돈 많이 버십시오. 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은 주봉 갖고 얘기 좀 하겠습니다. 안녕.